안녕하세요. 아벨하우징 이 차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인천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로 총 열 세대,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이고요. 테라스 세대, 기준층 세대 여러가지 있지만 오늘은 테라스 세대를 한번 보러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오늘 보여드릴 현장의 전실인데요. 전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레이 톤으로 지금 색을 줬고 밑에는 띄움 시공으로 간접등을 넣어서 좀 더 은은하게 조명을 넣어 놨고요. 띄움 시공한 이유는 자주 쓰는 신발을 제 안쪽으로 넣어서 깔끔하게 쓰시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위에는 이제 상부장, 밑에는 하부장, 중간에 이렇게 선반으로 넣어 놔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마련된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은 신발 사이즈 큰 것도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공간으로 지금 마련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화이트 톤으로 보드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중문이 삼 단 슬라이드 투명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자동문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따로 이렇게 손으로 할 필요 없이 사람 오면은 자동 열리는 그런 센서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바로 거실과 바깥쪽엔 이 집만의 테라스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면적 자체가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볼게요. 거실은 지금 요쪽 양쪽 요 가로로 삼 점 칠 미터 나오고 세로로 했을 때는 사 미터 요 정도 사이즈가 지금 나와서 사 인 가족 사용하실 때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강화마루로 만들어진 헤링본 타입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좀 더 고급져 보이는 면모가 있고요. 기본적인 옵션으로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중 샤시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길게 나온 게 주방이거든요. 주방을 한번 보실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우선 식탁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아일랜드식이 아닌 우드톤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일자형으로 이렇게 길게 뻗어서 동선에는 살짝 무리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디귿자보다는 일자가 조금 더 불편한 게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원래 자체가 넓으니까는 요거는 별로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부장도 보시면은 이제 안쪽으로 굉장히 깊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삼 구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고요. 위에는 후드가 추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두 대까지는 힘들고 일 점 오 대 김치냉장고 원도어짜리로 이렇게 추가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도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자체에 걱정이 하나도 없으실 것 같아요.
다음 메인 화장실로 한번 가볼게요. 메인 화장실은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타일이 양옆과 바닥에 이렇게 깔려 있고요. 벽면에는 이제 우드 톤으로 해서 조명도 바꿀 수 있는 거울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일단 미끄럼 방지 타일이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수납장으로 보시면은 약간 브론즈 골드, 골드 타입으로 이렇게 고급지게 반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기본적으로 옵션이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화장실 청소하실 때 편한 요 수전까지 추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청소하실 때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선반 자체도 넓고 화장실 샤워 부스 자체도 넓어가지고 굉장히 넓게 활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후드랑 환기창도 같이 나와 있어서 습기 걱정도 따로 없으실 것 같고요. 이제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안방이에요. 안방이 사이즈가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안방은 무조건 사이즈를 재고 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열두 자랑 열 자가 이렇게 지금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래서 열두 자 농을 놓으셔도 되고, 근데 다만 창문이 가려지기 때문에 농을 좀 옆으로 피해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기본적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큰 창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마찬가지로 강화 마루고요. 안쪽으로 이제 화장실 바로 보실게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메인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다만 색깔이 그레이 톤으로 좀 바뀌어 있고요. 벽면은 마찬가지로 베이지로 넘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샤워기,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 그 다음 콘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아까는 이제 골드색으로 이렇게 반자동으로 열렸지만은 지금 이제 이 단으로 이렇게 거울이 비치된 기본적인 모양으로 보이는데요. 화장실 자체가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보통 안방 화장실은 무릎이 앉으면 문에 닿을 듯 말듯한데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 굉장히 크게 나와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작은 방을 먼저 보실게요. 아까 자동문을 이렇게 누르면은 자동으로 문이 열리더라고요. 작은 방을 보실게요. 작은 방은 애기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괜찮은데 성인이 사용하시기에는 사이즈가 좀 작을 것 같아요. 여덟 자씩 지금 나오기 때문에 여덟 자씩, 여덟 자, 아홉 자 요 정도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사이즈 자체는 굉장히 크다고 볼 수는 없지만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신다면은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애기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바깥으로는 이제 다용도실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바깥쪽에는 지금 이 집만의 테라스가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창은 진입이 불가능한 창이기 때문에 요건 건너뛸게요. 기본적으로 대성 S라인 친환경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전은 지금 왼쪽에 세탁기를 이렇게 이 단으로 쌓을 수 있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콘센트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콘센트가 추가로 있으니 다른 거를 설치하셔도 무방하시겠죠. 단층을 지금 만들어 놔가지고 세탁기 한 다음에 이제 물 빠짐 하실 때 이렇게 단층으로 물이 더 잘 빠질 수 있게 이렇게 섬세한 배려가 있고요. 위쪽에는 창이 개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습기 걱정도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중간방이에요. 중간방도 사이즈가 많이 크진 않지만 성인분이 사용하실 때는 충분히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할 만한 크기로 보여요. 여덟 자, 열 자가 지금 나오기 때문에 성인분이 사용하셔도 괜찮고, 기본적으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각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건 여름에도 활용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이 집만의 유일한 매력인 테라스로 나가볼 건데요. 지금 눈이 와 있어가지고 굉장히 지금 새하얘요. 지금 테라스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거의 십 미터 가까이 지금 사이즈가 나오고 있는데, 테라스는 어떻게 활용하시냐에 따라 다를 것 같고, 아쉬운 건 윗집에 한 세대가 있기 때문에 이 집에서는 이제 보일 수 있다는 거, 그것이 단점이지만 그래도 일 층, 이 층 테라스가 아니라 사 층 테라스라서 지금 막힘도 없고 뻥view로 이렇게 산까지 다 보이는 굉장히 좋은 조-, 구조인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인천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총 열 세대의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 보셨고요. 이 세대 같은 경우는 테라스 세대고 기준층 세대도 있기 때문에 이 매물에 대해서나 아니면 다른 매물에 대해서 문의하실 내용은 오른쪽에 매물번호, 왼쪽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아벨하우징 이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